안녕하세요. 순천향대학교 의료아이티공학과 윤장원입니다. 안재억 교수님의 지도 과목인 확률과 통계의 논문 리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발표할 논문은 갑상선 결절 유병률과 초음파 영상에서 악성소견 결절의 형태학적 분석으로 대한방사선과학회에서 이천십구 년도에 발행한 국내 학술 논문입니다. 초음파 검사를 실시한 성인들을 대상으로 성별, 연령별에 따른 갑상샘 결절 유병률과 미세흡인세포 결과를 바탕으로 갑상선, 갑, 갑상샘 결절에서 악성 소견을 나타내는 형태학적 요인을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갑상샘 결절의 크기가 일 센티미터, 즉 십 밀리미터 미만에서 피막 침범과 국소 림프절 전이를 보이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고, 국내 성인 남녀 유병률은 남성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구 퍼센트, 여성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해당 논문의 연구 대상은 이천십팔 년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일 년간 피대학 병원 검진센터에서 갑상샘 초음파 검사를 받은 성인을 대상으로 하였으며, 문진표를 통해 갑상샘 질환의 기왕력을 가진 대상을 제외한 천구백오십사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연구 방법으로는 영상의학과 전문의 두 명과 갑상샘 초음파 검사를 진행하였으며, 성별, 연령별에 따라 갑상샘 결절 유무, 개수, 크기, 낭성 결절, 결절 내부 에코, 주변부, 석회화를 관찰하였습니다. 크기 분류에서 다수 결절의 경우 가장 큰 결절을 기준으로 하였으며, 십 밀리미터 이상인 경우 미세침 흡인 검사를 하거나 외래 진료를 통한 추가적인 관찰의 필요성을 설명하였습니다. 해당 분석으로는 수집된 자료에 연속된 수는 변수로 범주화하여 빈도 및 백분율로 나타내었습니다. 또한 성별과 연령별에 따른 갑상샘 결절 유무, 크기, 개수, 미세침 흡인세포 결과, 양성과 악성의 초음파 영상의 형, 형태학적 분석들에 대한 차이 비교는 교차 분석, 카이제곱을 이용하여 분석하였습니다. 통계 분석은 에스피에스에스를 이용하였으며 p-value는 영 점 영오 미만의 경우 통계적 유의 수준으로 하였습니다.
첫 번째 테이블은 일반적인 특성, 연령 및 성별에 따라 초음파 검사에서 갑상샘 결절의 유병률을 나타낸 테이블입니다. 전체 대상자는 천구백오십사 명으로 남자 육백오십사 명, 여자 천삼백 명으로 하였으며 평균 연령은 남성 육십오 세, 여성은 오십오 세였습니다. 성별에 따른 구분에서 토탈을 보면 남성 백팔 명, 여성 삼백육십오 명에서 갑상샘 결절이 발생하여 여성에, 여성에게서 더 높은 유병률이 나타났습니다. 연령에 따른 구분에서 모든 연령대에서 여성의 유병률이 남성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또한 남녀 모두 연령대가 높을수록 초음파 검사에서 갑상샘 결절 유병률이 높게 나타났으며 남성과 여성 모두 각각 이십칠 점 오 퍼센트와 삼십육 점 사 퍼센트로 칠십 대 이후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테이블은 성별과 연령 그룹에 따른 갑상샘 결절 개수에 대한 빈도는 단일 결절과 다수 결절로 분류한 테이블입니다. 성별에 따라서 먼저 남성은 갑상샘 결절이 발-, 발견된 남성 백팔 명 중 단일 결절이 약 칠십이 퍼센트인 칠십팔 명이 발생하였고 다수 결절은 이십칠 점 칠 퍼센트인 삼십 명이 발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여성은 갑상샘 결절이 발견된 여성 삼백육십팔 명 중 단일 결절이 칠십육 점 육 퍼센트인 이백팔십이 명이 발생하, 발생하였고 다수 결절은 이십삼 점 삼 퍼센트로 팔십육 명에게서 나타, 발생하였습니다. 연령이 증가할수록 결절의 빈도를 확인하였고, 확인하면 p-value 값이 남성은 영 점 영영이고 여성은 영 점 영영일보다 작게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경우 여성과 남성 모두 영 점 영오보다 작기 때문에 연령이 증가할수록 결절의 빈도는 유의하게 증가하는 차이를 보이는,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결절의 크기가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 사이, 그리고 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구분하여 나타냈습니다. 해당 표를 보면 결절이 나타난 남성을 보면 연령 그룹, 연, 연령 그룹과 결절 크기에서 p-value 값이 영 점 영영영으로 유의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또한 결절이 나타난 여성은 연령별과 크기에서 p-value 값이 영 점 일팔구로 통계학적으로 유의한 결과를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미세침 흡인 세포 검사 분석으로 본다면 남녀 합하여 갑상샘 결절을 사백칠십육 명을 대상으로 나타났고 남성 백팔 명, 여성 삼백육십팔 명이었습니다. 결절 크기 오 밀리미터인 경우 남녀 합하여 백이 명이었고 여성이 팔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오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 사이의 경우 백이십팔 명이었고 여성이 팔십칠 퍼센트에 해당하였습니다. 십 밀리미터 이상의 경우 이백사십육 명이었으며 여성이 육십구 퍼센트로 빈도를 보였습니다. 베데스다 시스템은 각, 갑상샘 암의 위험도를 육 단계로 나눠서 알아볼 수 있는 지표로 갑상샘 결과, 결절 치료를 위한 지침으로 사용되는 기준입니다. 이렇게 갑상샘 암을 판단하는 것에 대한 변수는 많고 쉽게 결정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갑상샘 결절에 대하, 대하여 십 밀리미터 이상인 경우 미세침 흡인 세포 결과로 세포 검사를 진행하는데, 미세침 흡인 세포 검사는 테이블 사에 나, 나와 있습니다. 십 밀리미터 이상이지만 추적 검사 중 크기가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감소한 경우, 갑상샘 기능 항진증이 발견된 경우 등 미세침 흡인세포를 시행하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양성 이백구십구 명, 미미한 의미의 무형성증 또는 불명확한 원항병명 오십이 명, 여포성 신생물 또는 여포성 신생물 의심 삼십이 명, 악성 의심 사십칠 명, 악성 사십 명이었습니다. 베데스다 시스템에서 악성 위험에 대하여 초음파 가이드 에프엔에이씨에서 양성, 양성이 가장 많이 나타났습니다. 다섯 번째 테이블은 테이블 사의 초음파 결과와 미세침 흡인 세포 결과를 바탕으로 해당 가이드를 양성 그룹과 악성 그룹을 기준으로 분류하였으며 두 집단의 초음파 소견을 비교, 비교하였습니다.
개수 분류에서 단일 결절은 양성 그룹 이백구십일 명, 악성 그룹 육십구 명, 다수 결절에서 양성 그룹은 백삼십이 명, 악성 그룹은 이백이십사 명으로 p-value가 영 점 영영으로 단일 결절과 다수 결절에서 통계학적으로 유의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결절 크기에 대한 분류에서 오 밀리미터에서 양성 그룹 팔십구 명과 악성 그룹 열다섯 명, 십 밀리미터에서 양성 그룹 백이 명과 악성 그룹 스물네 명, 십 밀리미터 이상 결절 크기에서 양성 그룹 백구십이 명, 악성 그룹 오십사 명으로 결절 크기에 대해, 대해서 p-value 값이 영 점 사칠삼으로 유의한 차이를 보이지 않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갑상샘 결절에서 낭성 성분이 차지하는 정도에 따라 고형성, 혼합성, 낭성형 결절으로 구분하였는데, 고형성 결절에서 양성그룹 삼백삼십삼 명으로 팔십육 점 구 퍼센트, 악성그룹 팔십구 명으로 구십육 점 오 퍼센트였고, 혼합성 결절에서 양성그룹 이십팔 명, 악성그룹 한 명 각각 칠 점 사 퍼센트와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낭성형 결절에서 양성그룹 스물두 명, 악성그룹 세 명으로 엑스제곱값이 십 점 구팔칠로 나타났으며, 결과적으로 p-value 값이 영 점 영영사로 낭성 성분이 차지하는 정도에 따른 차이에서 유의한 차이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으로 내부 결, 결절 내부 에코 분류에서 저에코 결절에서는 양성 그룹 이백십사 명, 악성 그룹 육십구 명으로 나타났고, 동등 고에코 그룹에서 양성 그룹 백육십구 명, 악성 그룹 스물네 명으로 나타나 p-value는 영 점 영영영으로 결절 내부 에코에서 유의한 차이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으로 결절 경계 분류에서 경계가 불분명한 결절에 대해 양성그룹 백칠십사 명, 악성그룹 오십오 명, 경계가 좋은 결절에서 양성그룹 백구 명, 악성그룹 서른여덟 명으로 P값이 영 점 영영영으로 나타나 결절 경계에 따른 구분에서 유의한 차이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석회화에 따른 구분에서 석회화 소견을 나타내는 결절에 대해 양성 백 명, 악성 그룹 육십일 명으로 각각 이십육 퍼센트와 육십오 퍼센트로 나타났고, 결절 둘레 석회화 소견을 나타내는 결절 항목의 양성 그룹 스물여덟 명, 악성 그룹 스물한 명으로 각각 칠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석회화가 없는 결절 항목에서 양성 그룹 이백오십오 명인 육십육 점 오 퍼센트, 악성 그룹 열한 명인 십일 퍼센트로 나타나 X제곱 value가 이십일 점 영영팔로 나타났는데, 결과적으로 p-value 값이 영 점 영영영으로 석회화에 따른 결절 구분에, 구분에서 유의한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해당 논문을 통해 결론적으로 갑상샘 초음파 검사로 발견되는 갑상샘 결절 유병률은 성별이 여성일수록, 연령대가 높을수록 유병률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갑상샘 초음파는 첫째, 촉지되지 않는 갑상샘 결절의 발견, 둘째, 결절에 대한 미세침 흡인세포 검사 시 정확한 결절의 선택 및 시행, 셋째, 조직 결과 토대로 갑상샘 결절에서 고형결절, 저에코, 불분명한 결절 경계, 석회화 소견 등은 악성으로 진단될 수 있는 형태학적 변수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최종적으로 갑상샘 결절의 진단함에 있어 결절의 형태학적 분류를 통한 일 차, 일 차적인 초음파 소견은 양성과 악성을 시사하는 결절들이 있어서 무분별, 무분별한 미세침 흡인 세포 결과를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